경북도청이 햇살에너지 지원농사 대상자에게 124억 원의 예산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햇살에너지농사 지원사업은 2016년부터 경북도가 전략적으로 추진해온 신재생에너지 정책사업으로 지난 3월 11일부터 지난 7일까지 신청 접수 결과 220여 농어가가 신청했습니다. 도는 햇살에너지농사 추진단 심의를 통해 사업의 적절성, 타당성, 설치 장소 등을 평가해 111개 농가를 선정하고 포기자 발생에 대비해 예비후보 20개소를 추가로 발표했습니다. 햇살에너지 농사 지원 사업은 농촌 유휴부지, 축사 등에 태양광을 설치해 전기의 생산 판매를 통해 일정한 농외소득을 창출하고 국가 온실가스 감축 및 신재생에너지 확대 보급 정책에 부응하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있어 매년 신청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식량 안보 및 농지 훼손 우려 등을 감안해 논, 밭, 과수원 등 농작물 경작지로 이용되는 농지, 건축물 대장 미등록 및 준공검사가 완료되지 않은 건축물 등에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김한수 경북도 동해안전략산업국장은 도내 농어업인 대상 햇살에너지 농사 지원 사업에 대한 도민들의 뜨거운 관심과 호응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 많은 농어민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에너지 사업 육성기금을 확대 조성하는 한편 주민 참여형 수상 태양광 모델을 발굴해 도민들의 소득을 증대시키고자 에너지 신산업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윤소윤이었습니다.